아, 친구야, 나와.
아, 시작이야? 어, 아유, 오랜만입니다.
어, 오랜만이다 진짜. 어, 진짜. 야, 요즘에 그 우리 차주 인터뷰가 비활성화 되는 거 알고 친구들이 나와서 도와준다고 진짜.
예.
<laughs> 네, 본인 소개 좀 가볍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, 어, 서른여덟 살이고, 둘 아빠고요.
네.
그냥 평범한 직장인이고, 이 민준이와는 이제 대학교 동기로 인터뷰 나왔습니다.
네. 네. 네, 반갑습니다. 보고 있는 차 어떤 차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산지 한 일 년 칠 개월 정도 됐고요.
아, 네.
두 번째 차인데, 이제 그랜저인데, 저는 뭐 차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아서 차를 잘 아는 친구한테 가서 추천을 해달라 그랬어요.
네. 네. 음.
친구가 뭐 사야 되는지 몽구 형이 다 정해놨다. <laughs> 그래서 너는 그냥 그랜저 사면 된다.
네.
애 둘에 이 정도면은 그냥 그랜저를 사면 된다 해가지고 뭐 별 고민 안 하고 이렇게 샀는데, 뭐 색깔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차하기 싫어서 회색 같은 걸로 뽑고 그냥 차 관리를 최소한으로 하면서 타는 아주 그냥 라이트 유저입니다.
네. 음. 네. 네. 음. 음. 일 년 칠 개월, 칠 개월 동안 운행하면서 좀 만족을 좀 하시나요?
예, 저는 아주 만족해요.
네. 어, 예.
예.
음.
기본적으로 제가 요 차 전에 차가 뭐였냐면은 오 년 된 중고 포르테를 뽑아가지고 사가지고 그거를 그때 한 팔백만 원 주고 사가지고 그걸 칠 년을 탔어요.
네. 음. 네.
운전 연습하듯이 타다가 이제 새 차를 뽑아야겠다 해서 뽑았는데, 그랜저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차니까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 만족을 하고 있어요.
네. 음. 음.
근데 와이프가 제발 그 앞에 요것만 그 디지털로 하면 안 되겠냐. 그게 뭐 플래티넘이라는 옵션이었어요.
아.
그때 계약서를 급하게 또 바꿔가지고 플래티넘 구십만 원짜리만 추가하는 걸로 해서 이 차 구매가로만 한 삼천삼백 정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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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네, 제가 오늘 인터뷰한 데서 오랜만에 찾아보니까 지금 그 깡통차가 한 이백만 원 올랐더라고요.
음. 일단 단점부터 <laughs> 한번 얘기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.
예. 그리고 사실 제가 토크가 어쩌니 서스펜션이 어쩌니 이런 걸 잘 몰라요.
음.
기본적으로 주행하면서 불편한 점은 전혀 없어요.
아.
저처럼 라이트 유저가 쓰기에 굉장히 주행이 편안하고, 단점을 먼저 좀 말하자면 한 시간 정도 이상급의 주행을 하고 주차를 하면 이 딱 나와서 띠딕하고 나오면 바닥에서 무슨 소리가 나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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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
이게 뭐냐면 이제 좀 차 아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한 오 초 간격으로 이게 틱, 틱, 틱 약간 이런 소리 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
네. 네. 네.
좀 거슬려요, 그게. 장거리 운행 뛰고 차 바닥 쪽에서 뭔가 소리가 틱, 틱 나는 거.
네. 네. 네.
그게 좀 거슬리고, 그리고 요거는 저의 판단의 잘못인데 이 옵션을 제가 최대한 싸게 뽑으려고 거의 깡통 가까이 요거 하나 한 거거든요.
네. 네.
원래 계기판이 아날로그인 거를 이제 디지털로 바꾼 게 구십만 원이었는데 그 옵션 중에 백이십만 원짜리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있었어요.
네. 네. 음.
그걸 이제 안 했죠. 차는 내가 하면 돼, 운전 내가 하면 된다.
네.
근데 가끔 제가 처가가 구미라서 좀 장거리 때가 좀 있는데 그거가 좀 많이 할 걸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
네. 네. 음.
그거 말고 무선 충전 기능이 있거든요. 무선 충전이 돼요. 근데 속도가 아주 느리다. 예, 그래서 충전하려면 그냥 이렇게 해놓고 음악 틀어놓으면은 그 배터리가 안다는 정도 유지를 해주고, 실제로 충전은 이런 거 이제 들고 다니면서 유에스비 꽂아서 충전을 의미 있게 할 때는 그렇게 합니다.
음. 아. 네. 네. 네.
그랜저가 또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 동네에서 다 가-, 비슷한 시기에 뽑았는지 번호도 비슷해요.
네. 네. 네.
색깔도 같은데 번호의 앞에 세 글자와 글자까지도 그 같은 차가 거의 단지 저희 같은 동네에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하다, 불편할까?
지금 총 누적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죠? 네.
만 오천사백 킬로미터고요.
네.
예, 제가 일 년에 한 만 킬로미터 정도 타요.
네.
저는 출퇴근은 대중교통으로 하고, 평일 때는 와이프가 뭐 애들 학원 왔다 갔다 하고, 주말에 가끔 나가거나 이제 여행 갈 때 이렇게 하면 한 일 년에 한 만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
연비도 개인적으로 좀 만족하고 있거든요.
음, 음.
보통 이게 짧게 이제 시내 왔다 갔다 할 때는 구에서 십 나오는 것 같고, 고속도로 타고 뭐 한 십 분 이상 달린다, 십오에서 십육까지 예, 나오는 거 봐서, 예전에 한번은 김포공항 가는데 그게 왜 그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십구가 찍혔어요.
네. 네. 네.
이게 고-, 고속화도로만 가는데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뭐지 신기해서 사진을 찍은 적이 있어요.
네.
그때
네. 첫 번째 준비하신 장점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.
가성비가 좋다. 삼천만 원대, 물론 저는 거의 깡통 비스무리하게 뽑긴 했지만 사실 또 풀업 하시는 분들은 사천만 원이 넘긴 하는데 가성비 측면으로 뽑는다면은 제가 볼 때는 이거 이상 할 건 없다고 생각해요.
네. 네. 음.
내부 넓이라든가 이런 내장재에 또 혹하거든요.
음.
제가 볼 때는 이런 내부 편의시설이나 보편적인 고급스러움이, 어, 굉장히 잘 돼 있다.
네. 음.
그래서 내장 부분의 만족도가 높고 이게 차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탈 수 있는 이 부분이 있고, 아까 얘기한 연비 부분도 제가 볼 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디자인도 사실 굉장히 저는 좋아해요.
네.
그릴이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저는 저는 마음에 들었고,
아, 그리고 이런 것도 좀 궁금한데, 그랜저를 사시면서 신차들이 막 나오잖아요. 그런 거 봤을 때 약간 걔들한테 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나요, 혹시?
예. 아, 전혀 없어요. 저는 케이 세븐이랑 그냥 봐도 항상 이, 이 차가 더 사랑스럽고, 예, 저의 선택과 그래서 추천해준 친구에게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저의 눈높이에 맞게 제가 만족할 만한 수준을 그냥 딱 불러줬고, 가격도 제가 맥스 사천까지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굉장히 싸게 막았고, 그냥 아쉬운 게 있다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요거는 친구한테 계속 놀림받고 있어요.
네. 네. 네.
굳이 또 그렇게까지, 예, 그냥 이제 가장 슬플 때가 이제 경부 타고 양재 부분에서 항상 막히거든요.
네. 그쵸.
이제 명절 때도 그 올라오거나 할 때 굉장히 가다서다 많이 하는데, 그때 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하고 발을 좀 쉬고 싶은데 그거 못하는 게 아주 천추의 지금 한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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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썬루프는 빠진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 없으세요?
예. 아, 썬루프는 원래 싫어해요.
어, 어, 네.
예. 괜히 이제 잘 모르는 지식에서 이 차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야지 중간에 유리 들어가 있으면 좀 불안합니다.
네. 네. 음. 입장에서 이제 이 차를 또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해주면 후회를 좀 안 할 것 같아요.
예. 아, 제가 볼 때는 딱 저 같은 사람들이 타면 돼요. <laughs> 예. 뭐냐면 좀 이렇게 차에 대한 깊은 지식이 없으신 분들, 근데 좀 세단인데 어떤 가성비나 이런 거 따지는 약간 가성비, 가성비충들 있잖아요.
네. 네, 예.
예, 이런 사람들이 타고 나서 후회가 없을 것 같고, 약간 이제 좀 하이엔드나 이제 좀 뽐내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, 좀 뭐 이제 벤츠나 비엠더블유 가셔야죠.
네. 음, 아,
근데 국산차인데 그냥 스스로의 만족과 이런 이제 그런 거 중요시하는 분들하고, 그리고 이제 애가 있는 패밀리카인데 제가 이 차를 그때 차를 뽑으려고 딱 생각했던 이유가 둘째가 이제 초등학교로 가면서 어 그 뭐죠, 카시트를 안 해도 되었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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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새 차에다 카시트를 달기 싫어서 자국 남는 게 싫어가지고 그때 한 건데, 사실 이제 카시트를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에스유브이가 편한 게 뭐 거의 국룰인 것 같고요.
네,
저는 이제 카시트를 사용하지 않는 패밀리카, 예, 물론 이제 달아도 되지만 또 새 차인데 이제 자국 남고 그러면 저는 좀 별로여서, 어쨌든 차 잘 모르는데 이제 많이 팔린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?
음, 음, 음,
예, 그냥 그런 이제 보편적인 시각에 따라서 하면은 후회는 없을 것 같다.
네, 네.
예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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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예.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, 저기 유튜브 출연한 김에 좀 사적인 얘기를 해도 될까요?
아, 그럼요.
예. 저기, 저 얼마 전에 결혼기념일이었는데, 십 주년.
네, 네.
이 저와, 어, 십 년을 동반해준 저의 와이프 이창미, 그리고 저희 이쁜 하늘이, 예, 귀여운 하루, 우리 가족 너무 사랑하고 우리 지금처럼 행복하게 오래 가자. 예, 사랑해. 예, 이상입니다.